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인 지민은 2023년 상반기에 국내 K-팝 최정상 솔로 가수로서 놀라운 위엄을 보였습니다. 국내 최대 음악 플랫폼인 멜론의 2023년 상반기 결산에 따르면 지민의 솔로 앨범 페이스, Face는 발매된 지 6시간 50분 만에 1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였으며, 이는 솔로 아티스트 중에서도 최고의 기록이었습니다. 24시간 안에는 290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여 역대 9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앨범 발매 첫날 1시간 동안 최대 15만 8,600회의 스트리밍을 기록하였고, 1시간 동안 최대 32,300명의 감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24시간 동안의 스트리밍 기록은 296만 1,300회에 달하여 300만에 근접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민은 페이스 앨범의 타이틀곡인 Like Crazy, Like Crazy로 멜론 주간 인기상에서 4주 연속 1위를 차지하여 2022년 3월 개편 이후 K-팝 솔로 아이돌 최초로 명예 졸업을 달성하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또한 선공개곡 Set Me Free Part 2, Set Me Free Pt. 도 5주 연속 1위를 차지하여 K-팝 아이돌 솔로 사상 최장 기간인 5주 연속 1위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서클 차트의 상반기 결산에서는 페이스 앨범이 앨범 차트에서 9위를 기록하여 솔로 가수 중 최고 순위를 달성했으며, 글로벌 K-팝 차트에서는 Like Crazy가 10위에 올라 남자 솔로 아티스트 중 유일하게 톱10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다운로드 차트에서도 Like Crazy가 4위, Set Me Free Part 2가 7위를 기록하여 두 곡이 톱10에 진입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한국 스포티파이에서도 지민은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간 스트리밍 차트 탑10에서는 Like Crazy를 비롯한 페이스 앨범의 모든 곡이 31일 연속 6월 8일부터 7월 8일까지 차트에 진입하였으며, 이는 최초이자 유일한 아티스트입니다. 또한 음원 인기를 토대로 지민은 한국 스포티파이 톱 아티스트 주간 차트에서 12주간 연속 1위를 차지하여 솔로 가수 중 최장기간 1위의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한편 지민은 솔로 앨범 발매 후 미국 빌보드 핫100에서 1위를 차지하여 65년의 빌보드 역사상에서 한국 솔로 가수로는 처음으로 이 기록을 세웠으며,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와 일본 오리콘 차트 등에서도 세계적인 역대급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국내에서도 높은 인기를 얻어 가장 성공한 K-팝 솔로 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